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고에서 날씨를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날씨가 왜 중요한지를 좀 알아야겠죠. 이거 다른 영상에서도 다루긴 했는데 짧게만 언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날씨 부스트는 실제 기상 조건에 반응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날씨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정 타입의 포켓몬이 더 자주 나타나고 배틀에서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고 포획 시 더 많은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빠진 설명 중 하나가 뭐냐면은 레벨도 조금 더 높아요. 예를 들면은 레벨 30 기준으로, 트레이너 레벨 30 기준으로 가장 높은 레벨이 야생에서는 30입니다. 근데 날씨 부스트를 받으면은 가장 높은 레벨이 35로 바뀌어요. 30짜리가 날씨 부스트를 받아서 5레벨이 올라가요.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날씨 부스트는. 그래서 이건 좀 넘어갈게요. 일단 어떤 날씨에 어떤 포켓몬 타입이 부스트를 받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맑음, 풀, 불꽃, 땅, 비, 물, 전기, 벌레, 약간 구름, 노말, 바위 뭐 이렇게 돼요. 이거 다 읽어드리진 않을게요. 한번 쓱 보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어떤 유저분들은 예를 들면은 내일도 레이드 데이가 있잖아요. 이 녹화일 기준으로 한카리아스 레이드 데이가 있는데 내일 버프 받았으면 좋겠다. 버프 받은 한카리아스 잡고 싶다. 버프를 받으면 뭐가 되죠? 포획 시 더 많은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다고 하고 레벨도 더 높은 걸로 잡을 수 있죠. 대신 부스트를 받으면은 그만큼 잡기 더 어려워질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나는 좀 레벨 높은 한카리아스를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한카리아스가 드래곤 땅 타입이다 보니까 맑음, 땅 타입이 맑음에 속하죠. 그리고 강풍, 여기 바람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번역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이 공식 홈페이지가. 강풍일 때 드래곤 타입이 부스트가 받습니다. 그래서 나는 조금 더 좋은 한카리아스를 잡고 싶어, 조금 더 레벨이 높은 한카리아스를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맑음이나 강풍을 원하실 테고, 반대로 이제 얼음 타입 포켓몬들을 쓰실 거잖아요. 카운터로. 왜냐면 얼음 타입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한카리아스 상대로 가장 강력하니까 이중으로 찔리잖아요. 땅이랑 드래곤 타입이다 보니. 그래서 얼음 타입 포켓몬을 사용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눈 내리는 걸 기다리시겠죠. 얼음 타입이 눈 내릴 때 부스트를 받으니까. 근데 내일 눈 내릴 일은 없겠죠. 요즘 날씨가 아무리 오락가락 한다고 해도 서울은 없을 것 같고 강원도는 눈 올 수도 있겠네요. 11월부터 눈 오는 지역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뭐 어쨌든 날씨 부스트를 이러한 이유 때문에 조금 미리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좀 찍어 봤는데요. 일단 아까 설명드렸듯이 드래곤 땅 타입인 메가 한카리아스를 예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1월 11일, 2023년 11월 11일에 메가 한카리아스 raid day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raid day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메가 한카리아스가 진행이 된다고 해요. 제가 주간 포켓몬고에 그때는 이제 정보를 모른 상태에서 올렸는데 다행히 그게 맞았어요. 그거 저는 확정인 줄 알고 올렸는데 확정이 아니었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메가 한카리아스가 며칠 정도 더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raid day가 아니더라도 다른 날도 잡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일주일 정도도 안 되다 보니까 내일 이벤트 할 때 다른 분들이랑 껴서 잡는 걸 추천을 드려요. 뭐 어쨌든 메가 한카리아스 raid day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고 메가 한카리아스 raid day가 있습니다. 11월 11일에 부스트 된 메가 한카리아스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맑음 혹은 강풍을 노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어디서 보냐? 포켓몬고가요, 이 아큐웨더라는 서비스 제공자랑 손을 잡고 여기 API를 씁니다. API는 설명드리기 조금 되게 장황해질 수 있어요. 이거는 그 개발 쪽 용어라서 저도 그리고 정확히 몰라요. 근데 이 아큐웨더에서도 이런 지도를 쓰는 게 본인들이 직접 만든 게 아니라면은 여기 Mapbox라고 적혀 있잖아요. OpenStreetMap 적혀 있고 여기 API를 쓰는 겁니다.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어플들끼리 혹은 사이트들끼리 이런 본인들의 장점을 살리고 본인들이 못하는 거는 이런 API를 통해서 좀 도움을 받습니다. 포켓몬고는 그래서 이제 실시간 날씨를 반영하기 위해 아큐웨더라는 사이트의 API를 갖다가 쓰는데, 여기 아큐웨더에서 살고 계신 지역을 검색을 하시거나 여기 현 주소 검색 뭐 이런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은 일단 이따가 한번 볼게요. 강원도 한번 볼게요. 강원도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려나? 강원도가 너무 커서 그냥 춘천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아, 춘천 말고 눈 올 만한 곳이 양양 정도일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날씨는 구름이 꼈습니다. 포켓몬고에서도 실제로 반영이 되는 날씨죠. 그리고 오늘 밤엔 비가 온다고 하네요. 여기서 이 hourly, 이게 매 시간마다 반영이 되는 그 날씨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왜냐면 포켓몬고가 1시간마다 날씨가 반영이 되잖아요. 그래서 1시에서 2시까지는 맑음, 2시, 3시 맑음, 4시 맑음, 5시부터 약간 구름이 끼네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밑에 보시면은 투모로우라고 있죠. 미래 날씨를 보는 건데 내일 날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레이드 데이가 오후 2시부터 시작이 되죠. 양양은 비가 오네요. 조금 추우면 눈 내릴 텐데 아쉽게도 비가 오네요. 2시에서 5시까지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구름이 껴있는 날씨입니다. 양양은 부스트된 한카리아스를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이거 참고로 여기 밑에 가시면은 데일리 보시면은 조금 더 먼 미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다음 주 월요일 것까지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낮에는 어떨지 밤에는 어떨지 시간 단위는 너무 먼 미래까지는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걸로 일단 가늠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서울 볼게요. 아마 레이드 데이 때 서울 올라오셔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내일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후 2시 약간 흐림일까요? 지금 이게 좀 헷갈리는데 포켓몬고에서는 이거를 약간 흐림이라고 하는데 여기선 대부분 맑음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맑음으로 보여줄지 아니면은 약간 흐림으로 보여줄지, 근데 여기 지금 구름 표시가 있는 거 봐서는 약간 흐림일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서울 같은 경우에도 메가 한카리아스는 날씨 부스트를 받지 못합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포켓몬고에서 잡고 싶은 포켓몬이 있다면 그래서 그날 레이드 하실 때 레이드 패스를 한 장밖에 안 주잖아요, 평상시에는. 그래서 부스트 된 걸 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AccuWeather 들어오셔가지고 이거 제가 링크를 설명란에다가 남겨드릴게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쓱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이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상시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 댓글 남겨주실 때 트레이너명이랑 함께 남겨주시고 꼭 친구 추가해주세요. 친구 코드는요, 제가 이거 설명란에다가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